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절기의 축복을 누리는 교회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새 절기의 비밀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매일같이 구원에 대한 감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눈을 뜰 때, 어디를 갈 때, 밥을 먹을 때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증인으로 매일같이 그 감사가 넘치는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현장 속에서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에 따라서 정말 나의 모든 과거가 치유되게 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알게 하사 모든 현장의 미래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미래가 우리에게 최고의 응답받는 현장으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나의 입술과 생각과 모든 세포세포마다 예수가 그리스도의 사실을 증인으로 증거 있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갈보리 교회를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현장 현장에 파송되어 있는 우리 중직자들이 정말로 그곳에서 빛의 사명을 감당하며 그 현장에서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집중하고 24시, 25시 영원한 언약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영광 돌리며 최고로 하나님께 말씀 듣는, 하나님께 응답을 따라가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서 하나님이 237의 시간표 속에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기도의 배경 속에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후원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원로 목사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우리 그 교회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그 응답으로 증인으로 쓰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 동안 우리가 누려야 될 절기의 축복입니다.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 구원에 대한 감사. 오늘 혹시 눈을 탁 떴을 때 감사가 되어졌는지, 감사. 항상 여기서도 골로새서에서도요, 바울은요 기뻐하고 감사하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 감옥에 있습니다. 지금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전에 지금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지금 보내는 서신, 옥중 서신, 역시 옥중 서신입니다. 옥에서, 감옥에서 아주 지금 나의 문제와 사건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보냈던 고백, 전도자의 고백은요, 기뻐하라, 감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왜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바울은요, 지금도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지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는요, 은혜와 평강을 선포하고요, 은혜의 평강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축복하는 사람들이죠. 우리는요, 축복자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판사, 재판관이 아니라요. 우리는요, 은혜와 평강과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전도자의 사명을 가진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는요, 오늘도요, 내게 임한 성령님이 내 입술과 내 생각을 주관하사 모든 현장에서요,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게 하려는 자다라고 얘기하셨죠. 우리는 매일매일이요 열매 맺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냥 지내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요, 그게 열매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이라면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요, 오늘요 좀 집에만 있어도요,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축복이라는 사실이에요. 지금도 이 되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 오늘 이 골로새서는요, 무엇을 얘기하냐, 로마서에서는 구원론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에베소서는요, 교회론, 교회가 어떻게 되냐, 그리고요 이 골로새서는 기독론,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누구냐? 만유의 머리 되시고요, 만왕의 왕 되신 그분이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냐면 골로새서는 그는 혼합주의예요. 막 섞였어요. 뭔가 이게 지금 천주교가 그렇잖아요. 여신사상, 그 마리아가 숭배하는 그게요, 여신사상이라고 해요. 여신사상이거든요.
뭐 이 여자들이 생산한, 여자들이 출산하고 생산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출산하니까 생명을 일단 잉태한다. 그래서 여자를 여신화시키고, 그리고 또 그 지역에 있는 무슨 이상한 신들 혼합시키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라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이런 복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와 사단 저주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섞인 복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혹시 예전에 믿던 우리 조상들이 믿던 이런 것들 많이 섞여 있어요. 솔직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복음을요 자꾸 섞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복음으로 끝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으로 끝나야 되는데요. 예수가 그리스도인데 이것도 필요하고요. 예수가 그리스도인데 이것도 해야 된다. 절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 열심히 해야 된다. 충성해라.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충성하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명 바칠 이유가, 생명 걸 이유가, 가치가 있는 것이 이 복음인데, 이 복음을 주장하고 복음을 복음되게 아니라 복음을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도구로 많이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진짜 이 복음을 다시 회복해야 될 사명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회복해야 돼요. 진짜 내가 예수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는 그 자체가 약속이라는 겁니다. 다른 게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그리스도 한 분이에요. 복받은 거 그 한 분이라니까요. 자꾸만 우리는 섞였다. 구원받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았으면 끝난 겁니다. 그래서 끝났는데 구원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셨습니까? 끝까지 구원하시고 그 구원된 그 자들에게 일평생 동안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 이 맥추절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완전하게 다 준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르신 이에 합당한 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삶, 내 주관, 내 기준, 내 표준으로 살아가면서 양념으로 뭐예요? 그리스도를 치는 거예요. 계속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인은 옛날에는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예수쟁이, 예수쟁이. 예수만 얘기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 입만 떨면 유대인인데 유대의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는 그냥 자기도 모르는 처음 듣는 십자가에 달린 죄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예수쟁이들, 그게 크리스찬이에요. 예수쟁이들, 예수쟁이들 했을 때 그게 크리스찬의 이 단어의 시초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그 오직했던 그런 초대 복음이요, 지금 다시 회복했다는 겁니다. 우리 갈보리 교회가 회복시켜서 그 회복된 복음을요, 우리 후대들에게 천대 만대 계속해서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리며 기다리며 그 복음을 끝까지 전달하고 증거해야 될 것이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야 되는데 각인시키는, 기억하라 얘기하신 이유는요, 내가 너희가 우리 지금 이 복음을 알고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새 절기를 준비했다. 매일같이 기억해라. 너는 구원받았다. 내가 준비했다. 너는 성령 충만 받아라. 너의 배경은 천국이다. 우리의 배경은 천국이다. 지금 이 땅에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 하늘나라의 보좌의 능력으로 살아가라. 오늘 성령 충만으로 역사하는 그 비밀을 누려라. 내가 하겠다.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절기라는 것은요, 기억하고 누리라는 거예요. 기억만 해서는 안 돼요. 말씀만 우리가 탁 해서는 안 되고 그 현장에서요, 힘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위에서 내려오는 힘, 성령 충만. 오늘 기도하실 때, 말씀 보실 때, 모든 현장에서 오늘 하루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속에, 내 입술의 고백이 그리스도가 고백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남한테 잘해준다 못해준다가 이것이 아니라 진짜 내 입술에서 오늘도 그리스도가 증거되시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시길 축복합니다. 지금 복음입니다. 전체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럼 진짜 최고라는 거예요. 하나님 몰라서 사람 죽는다니까요. 이 땅에는 하나님 몰라서 죽어가고 하나님이 없다 해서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모든 것 중에 가장 지혜는요, 모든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하여라. 증거해라. 지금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증거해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 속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현장에서 증인으로 삼아라. 증인해라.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모든 현장마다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시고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그 사명을 갖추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제부터 만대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는요, 감추어진 것을 찾아야 됩니다. 무엇이 감추어졌습니까? 이 복음의 가치가 감추어졌어요.
이 골로새 자꾸 뭐 영지주의, 그래서 모든 이 섞인 것들을요 지금 각인된 거예요. 우리에게 잘못된 각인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골로새서는 자꾸 뭔가를 그리스도로 충분한데 그거에서 자꾸 삶을 살아보니까 아닌 것 같아. 이 말씀을 못 누리니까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섞여요. 뭔가 열심히 해요. 영지주의가 뭡니까? 영지주의는 육신은 악하다는 거예요. 육신이 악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육신도요, 영도 귀하고요, 육신도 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도요, 우리가 진짜 잘 가꿔야 돼요. 우리 육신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주신 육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요, 영만, 하나님이 주신 영만 최고다. 그래서 이 육신은 마음대로 굴리는 거예요. 막 죄도 범하고 막 이게 뭐 영혼만 깨끗하면 된다. 구원받으면 끝났다. 끝났으면요, 거기서 대한 성화가 되어진 건데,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야 되는데 마음대로 막 살아갑니다. 그게 영지주의. 영 끝났다. 끝났는데, 끝났으면요, 그 은혜와 그 감사가 넘쳐서요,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육신을 드려야 되는데요, 그 육신을 마음대로 굴리는 거예요. 막. 그런 삶이 안 돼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된다 안 된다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 혹시 그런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는요, 어디에 봐야 되냐? 그리스도 바라봐야 돼요. 그런 우리 이런 모습들을 다 아시고요. 그런 모습들에 우리가 아, 나 하나님 또 죄 졌어. 그게 아니라요. 오늘 그 시간, 그 시간표 속에 그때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은요, 너무 어마어마해서 우리가 못 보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사랑과 이 기쁨과 이 창조의 능력과 권세를요, 우리는 매일같이 누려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만분의 일도 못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는데 그 말씀을 잡고 오늘의 말씀을 잡고 오늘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이 복음을 누리는 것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역사하실 이 말씀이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주 동안 저에게 축복을 누리는 내가 되게 하시고 가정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되게 하사 정말로 이 모든 현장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그 비밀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한 주 동안 우리가 누려야 될 이 절기는요, 구원입니다. 먼저 구원에 대한 감사, 성령의 내주, 그리고 역사, 인도하심, 그리고 무엇입니까? 내가 가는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요, 하나님 나라 배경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주시는 내 배경은요, 없잖아요. 우리 세상 사람들 누구 면장만 돼도 그 배경 가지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배경, 백그라운드, 우리의 백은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현장에 이 백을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당당하게 나가요. 당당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요 정말 내가 나의 배경은요 돈도 아니고요 건강도 아니고요 명예도 아니라는 것. 나의 배경은 오직 만유의 주 되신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이 그고요. 그리고 나의 모든 현장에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고 이 나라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갈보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구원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에게 구원하시고 자녀의 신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입술에 모든 현상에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서 감사가 끊이지 않는 갈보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어 주시고 오늘도 함께하사 모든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